오월 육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의 본문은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 어젯밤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네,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네 라는 제목으로 Q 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Q T의 내용과 연결해서 읽어야 하는데요. 어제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어서 제가 Q T를 올리지 않았습니다. 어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삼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더 이상 그곳 외삼촌과 함께 있지 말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 가족들과 함께 믿음의 결단을 하여 떠나기를 작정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당당하게 돌아가겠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도망을 선택합니다. 왜 야곱은 도망을 선택했을까요? 야곱은 아무리 생각해도 외삼촌이 우리를 쉽게 보내주지 않을 거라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면 그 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지만 동시에 삼촌을 굉장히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이집트 왕자 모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지만 하나님께서 파라오에게 가라라고 했을 때 두려워서 나는 못 갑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야곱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동시에 삼촌을 두려워해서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참 이 부분에 공감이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길로 가라 혹은 그곳에 가지 말라, 저것을 선택해라 혹은 저 길로 가라라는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저하게 되고 계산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지만 그 길로 가면 동시에 내가 너무나 손해를 볼까봐, 하나님을 믿지만 그 길로 가면 실패하는 길일까봐 두려운 것이죠. 아마 야곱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위대한 믿음의 발걸음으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몰래 도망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위대한 믿음의 발걸음이든 아니면 두려워하여 도망하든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이라면, 하나님을 향한 도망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 믿습니다. 야곱은 도망갑니다. 삼촌이 삼 일길이 떨어진 곳에 있을 때에 야곱은 모든 것을 채비하여서 떠날 준비를 합니다. 그때 라헬이지요. 야곱이 사랑한 아내 라헬은 무엇을 하느냐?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아멘. 저는 이것이 바로 외삼촌 라반의 정체성을 드러낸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성경은 아버지의 드라빔, 라반의 드라빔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삼촌 라반은 야곱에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여러 번 언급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라반의 실제 삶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아니라 드라빔을 모시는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섬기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외쳐도요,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외쳐도요, 소리쳐도 나의 드라빔이 은밀하게 숨겨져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섬기시기를 축복하며 그 드라빔이 있다면 그 드라빔을 다 던져버리길, 부셔버리길, 다 버리기를 축복합니다. 동시에 라헬은요, 그 드라빔을 왜 훔쳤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드라빔은 가정의 수호신으로 여겨지는데 라헬이 왜 그것을 훔쳤을까 한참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해 가는데 아이러니하게 그 가는 길을 지켜달라고 드라빔을 챙겼을까요? 분명히 야곱이 우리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아내들은 동의하거든요. 그런데 이 손에는 드라빔을 향하여 뻗고 그 드라빔을 붙잡고 숨겨서 갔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도 우리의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 봉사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해야 합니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종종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인데 그 일들이 수월해지기 위해서 누군가를 고통스럽게 하거나 혹은 쉽게 해결되기 위해서 종종 우리는 드라빔을 붙잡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드라빔 다 버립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로만 준비합시다. 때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느려지게 만들고 잘 나아가게 하지 못하게 한다 할지라도 드라빔을 생각하지 맙시다. 전에 이야기했듯이 깨끗한 음식에 아주 작은 것이라도 더러운 것이 들어간다면 그것은 덜 깨끗한 것이 아니라 그저 못 먹는 음식이 되고 맙니다. 세상 사람들이 붙잡고 있는 드라빔, 그걸 볼 때에 얼마나 많은 일들을 쉽게 만들고 편법과 술수, 돈으로, 힘으로 참 쉽게 일들을 만들어가고 참 쉽게 돈을 버는 모습들을 볼 때에 아, 참 그 드라빔 우리도 갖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를 쉽게 만들 것 같은, 안전하게 만들 것 같은 그 드라빔 다 버리고 하나님만 붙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야곱은요, 가족들과 함께 떠납니다. 그냥 떠나지 않습니다. 야곱은 최선을 다해 준비합니다. 머리를 씁니다. 어떻게 하면 붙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또 생각을 하여서 도망합니다. 물론 그것이 믿음의 발걸음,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이긴 하지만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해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삼 일 뒤 삼촌 라반이 야곱이 도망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라반은 분노합니다. 자기를 속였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속인 것은 생각하지 않고요. 자기를 속였다라는 생각에 분노합니다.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속인 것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요. 내가 피해본 것에 대해서만 분노하죠. 화가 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여튼 이 라반은요, 그 분노로 하여금 라반을 뛰게 만듭니다. 삼 일 먼저 출발한 사람들을 칠 일 만에 붙잡았으니 얼마나 쉬지 않고 달렸겠습니까? 아마 복수, 죽이겠다, 내가 아주 끝장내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아마 열심히 달려서 야곱을 붙잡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이렇게 라반은 야곱을 붙잡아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냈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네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비록 용기가 없었지만 삼촌을 피해 도망, 곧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데 결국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여러분, 야곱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 라반이 이야기한 내용들을 듣고 아, 맞아, 후회하면서 라반에게 이야기할 걸 잘 이야기했으면 우리 삼촌이 잘 보내줬을 텐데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이미 야곱은 알고 있었습니다. 삼촌이 그렇게 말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었고 절대로 안 보내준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목숨을 걸고 도망갔는데 잡혔으니 이제 다 끝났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야곱은 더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라반이 어떤 사람인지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라반이 스스로 이렇게 언급하지 않습니까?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라고 언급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것을 몰랐을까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날 것 같은 상황이 되었는데 야곱은요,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래서 몰래 도망한 삼촌의 입에서요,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저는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을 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야곱은 이 이야기를 듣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무엇을 느꼈겠습니까? 야곱은 사실 몰랐습니다. 야곱은 그저 자신의 생각과 계획과 노력으로 준비하고 떠났습니다. 그리고 자기 가는 길 가운데는 자기와 자기 가족들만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삼촌의 입에서 무엇을 듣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나 혼자 머리를 쓰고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되겠지 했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미 먼저 야곱의 길을 만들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은혜 안에 산다는 것, 은혜로 산다라는 것 무엇입니까? 나 혼자 가지 않는다라는 것, 나 혼자 뛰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나갈 때에 얼마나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까? 쉽지 않습니다. 두렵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 얼마나 어렵습니까? 모두가 다 그렇게 살면 쉽게 나도 그렇게 갈 텐데 모두가 다 그렇게 살지 않고 드라빔을 붙잡고 사니 하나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뛴 순간부터 하나님은 이미 우리와 함께 뛰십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의 노력으로 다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향하여 발을 내디딥시다. 모두가 들고 있는 드라빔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다 버리시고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야곱을 도우셨던 것 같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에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야곱은 외롭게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몰래 도망갔을 때에 참 힘들고 어렵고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들을 안전하게 데려갈 수 있을까 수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때 가장 자신이 두려워했던 삼촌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미 함께 하시고 계셨다라는 것을 들었을 때에 야곱의 마음, 하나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야곱처럼 믿음의 길 선택하는 것이 참 쉽지 않지만 용기 내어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두 발을 내디딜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